자, face down 상태에서 견갑하근을 합니다. 보조물을 끼우세요. 이 고개가 밑으로 너무 떨어지지 않도록 머리 부위의 일정 부분하고 그 다음에 어깨의 일정 부분을 올립니다. 자, 이렇게 내회전을 시켜서 팔꿈치 내측을 갖다 이렇게 살살 이렇게 흔들어 보면은, 견갑골 안쪽이 이렇게 익상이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견루 관절에서 생기는 구조물들을 스트레칭하게 됩니다. 자, 락을 채운 내회전 상태에서 back rub 된 상태에서 락을 채우고 그대로 외전을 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지금 이쪽에서는 상완 골두를 잡고 있는 접합부에서 스트레칭이 일어나고요. 여기서는 지금 견갑골이 상방으로 거상되면서 익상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내회전을 가속을 한 상태에서 락을 채워서 외전을 시켰기 때문에 대결절 쪽, 소결절 쪽에 스트레칭이 일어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외전을 시키기 때문에 익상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내회전을 가속시키고 앞쪽으로 하게 되면, 앞쪽에 구조물에 영향이 있게 되죠. 자, 모멘텀 조금씩 만드세요. 천천히 길게. 자, 약간 위쪽으로 들어서 하방으로 내리시고, 상방 약간 들어서 하방으로. 예, 그냥 수평에서 해도 됩니다. 수평에서 외전. 자, 네, 내회전을 약간 걸어놓고 하셔야 됩니다. 내회전은 걸어놓고 약간 수평으로 당기세요. 수평. 상완은 수평이 됐습니다. 얘는 어깨는 내회전이 됐고요. 자, 위쪽으로 들어서 수평에서 약간 거상시킨 상태에서 내회전을 하게 되면 또 모멘텀이 달라집니다. 약간 조금씩 올리세요. 자, 수평, 수평, 자, 거상. 자, 견갑골 앞쪽에 이제 견봉 부위가 됩니다. 견봉 부위를 갖다가 보조손으로 놓고 상방으로 약간 올리시고, 예, 그 다음에 얘를 back rub을 시켜 보십시오. 예, 이 상태가 이제 내추럴 상태가 됩니다. 자, 여기서 견갑골의 그 상완의 내측부를 갖다가 하방으로 내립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 안쪽 내측부의 하방이 아니라 상방 쪽이 지금 스트레칭이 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견갑하근은 견갑하와 안쪽에 있는 근육입니다. 열심히 막 마사지 해도 견갑하와에 있는 견갑하근은 아무 반응이 없어요. 견갑하근을 이완하는 방법은 견갑골과 몸통을 이분시키는 거하고 그 다음에 어깨하고 상완을 이분시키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자, palpate 되지 않을 때는 스트레칭이 최고의 방법이 된다는 거 기억하십시오.